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정예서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컷! <laughs> 제가 원하는 학교에 와서 원하는 과에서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제가 원하는 게 맞았던 건지에 대한 의문이 좀 들어서 그러면 해보고 싶었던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더 늦기 전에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것들 중에 하나가 연기였어요. 그래서 연기 학원을 한번 다녀볼까 생각을 해서 학원을 다니다가 배우들 모집 공고를 볼 수 있는 홈페이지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작은 광고랑 웹드라마 같은 거를 지원을 하다가 웹드라마에 캐스팅이 돼서 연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가장 저를 많이 알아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그 짧은 대본 예나 역할이 가장 인상 깊었던 배역이고요. 인상 깊었던 장면은 애정결핍 편인데 마지막에 공허하게 웃는 장면이 있어요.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 이제 사랑받고 싶어하고 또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고 싶어하는 예나라는 역할이 이제 마지막에 너 향수 독하다 이런 얘기를 듣고 집에 가서 이제 컴퓨터를 하면서 공허하게 웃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마지막에 이제 원컷에 갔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또 제가 연기를 보고 만족스러웠던 장면들이 많지는 않았는데 그 장면을 보고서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던 첫 장면이어서 좀 인상이 깊었던 것 같아요. 오디션을 보거나 아니면 감독님이나 작가님께서 저를 보고 이제 맞는 역할을 주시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많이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역할을 맡게 된 것 같고요. 연기할 때 가장 신경 썼던 부분은 먼저 느끼지 않으려고 하는 부분이에요. 배우는 대본을 먼저 받는 입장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상황이 전개될지를 좀 미리 알게 되고 그거를 생각하고 연기를 하게 되는데 실제 사람은 이제 앞으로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모르고 그걸 그대로 받아들인 입장에서의 그 반응과 대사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먼저 생각하려고 하지 않고 그 상황 자체를 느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Method 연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저는 캐릭터 그리고 배역이랑 저 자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또 배역에 따라 이 갭 차이가 크면은 제가 캐릭터로 다가가야 되는 것도 있고, 갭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은 또 그 캐릭터를 저로 끌어들어서 안에 있는 것들을 좀 끌어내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태까지는 갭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난 역할이 없어서 최대한 제 속에 있는 약간 다양한 면들을 많이 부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병원 실습을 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 그게 경험이 됐던 것 같은데, 병원이라는 곳 자체가 감정이 절제돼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감정 기복이 되게 심한 곳이기도 하거든요. 인간이 태어남과 동시에 죽음을 맞이하는 곳이기도 하고, 제가 보호자나 환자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경우도 많았고 해서 그런 흐름들을 따라가고 또 시작과 끝을 뭔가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감정선들이 되게 풍부해졌던 것 같아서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휴학을 하겠다, 자퇴를 하겠다, 뭐 흔한 <laughs> 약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엄청 반대를 하셔서 졸업을 하고 국가고시를 따면 내가 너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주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받고 시작을 했던 부분이라 <laughs> 병행을 꼭 해야 됐었고 어떻게 어떻게 잘 견디면서 했던 것 같아요. 배우의 길을 선택한 건 후회를 한 적은 없어요. 다만 그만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했던 적은 엄청 많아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 부러워서가 아니라 예술을 하는 것 자체가 일단은 운도 따르는 것도 있고 계산치가 바로바로 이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한치 앞을 좀 잘 모르고 또 이상과 현실과의 그런 괴리감을 좀 많이 느끼는 경우도 많았는데 제가 제 자신한테 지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정해진 기간, 그리고 정해진 목표, 그리고 하고 싶다는 그 마음을 가졌을 때 제가 했던 약속은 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보자 라는 생각 때문에 최대한 열심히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일기도 많이 써보고. 네. 20대는 놀이동산과 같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재미없을 수도 있고 춥고 배고프고 힘들고 지칠 수는 있어도 놀이동산은 재밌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20대도 마찬가지로 재밌는 곳이고 또 힘들더라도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뭐 잘하는 거 그리고 잘할 수 있는 거를 떠나서 뭔가 마음이 향하는 거를 선택을 해서 도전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름다운 거고 소중한 거고 그리고 또 추억이고 경험이 될 수 있는 그 나이, 실수를 해도 용납이 되고 또 도전을 해도 그리고 실패를 해도 이해받을 수 있는 나이대라 저도 물론 지금 도전을 하고 있지만 봐주시고 있는 그런 분들도 다 이렇게 한 번씩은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라는 그런 말을 전해주고 싶었습니다. 이런 말을 <laughs> 감히 제가 해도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laughs> 건강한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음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도 그렇고 이런 건강한 에너지를 대중분들이 봐주셨을 때 쟤 참 맑고 건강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다라는 <laughs> 생각으로 건강한 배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가장 찬란하고 멋있는 시기를 보내고 계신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대사요? <laughs> 네? 이거예요? 네? 네? 그 질문 하나에 뭔가 예나의 캐릭터가 담아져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어리버리하고 이 사람을 또 눈치 보면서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지? 그리고 또 어떤 말을 해야 되지? 그리고 반응을 살피는 그 대사 한 대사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네? 이거예요. <laughs> 저는.